안녕하세요. 서울대 매트릭스입니다. 오늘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얼마 전에 나온 기사예요. 사월 십구일, 이천이십사년 사월 십구일입니다. 코로나 십구 확진 뒤에 동선을 숨긴 공무원이 벌금 이천만 원 때려 맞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어, 이십 대 공무원이에요. 본보기로다가 아주 그냥, 어, 이 잘리는 거를 넘어서서 이천만 원을 때려버렸어요. 아니, 이십 대 공무원이면 연봉이 지금 이, 어, 한 삼천만 원 될까 말까인데, 어, 이천만 원을 때려버렸어요. 역, 이 역학조사 담당자가 동선을 숨겼다고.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런 거 왜 하겠습니까? 감염법, 예방법 위반 혐의로 이런, 이런 거 이 기사를 지금 왜 보여주겠습니까? 이렇게. 이거 이제 공무원들 이거 다 안 보겠습니까? 공무원이고 뭐 이거 담당하는 뭐 의료기관이고 벌금 무서워가지고 우리를 아주 그냥 어? 그렇게 집요하게 그냥 추적해가지고 가도 쳐 넣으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그런 기사의 그 저 본보기 아닙니까? 아, 우리나라 왜 그렇게 어 여러 가지 그 행정이 답답하냐, 어? 여러 가지 왜 이렇게 그 유-, 유도리가 없고, 어, 유연하지 못하고 사정이 사람들이 있는데, 어, 칼로 무자라도 뭐 그냥 안 됩니다. 뭐 그냥 그러면서 왜 이렇게 행정이 그 딱딱하냐. 그냥 이런 사정 저런 사정도 있는 건 법인데 그게요, 감사가 무서워서 그래요. 그, 그 사람 공무원이 그, 그, 저, 그 심보가 고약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. 나중에 감사를 본인이 때려 맞을 수가 있어서 그래요. 지금 이거 딱 보시면은 감사 무섭고, 아, 잘릴 거 무섭고 벌금 무서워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제 몇 년 후에 발생할 그거 할 때 얼마나 그 개미 같은 전 국민이 다 하나 하, 합심해가지고 우리를 어? 이 추적하고 때려 넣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보고 경각심이 들어서 오늘 방송을 찍었습니다. 예, 우울한 기사죠. 이런 기사 하나가 얼마나 큰 뒤에 그 눈덩이 같이 그, 어, 이렇게 불어나가지고 그 엄청난 그 공권력의 횡포로 나타날지, 예, 저는 가히 상상이 됩니다. 예, 예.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피해 다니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 가라, 그 가라 패스 이런 거 좀 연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.
나중에는 씨씨티비로 그거 여러분들 그 몸 안으로 주입되는 거 다 그것을 찍고 있기 때문에 그 가라로 해주는 일도 그것도 불가능해질 거예요. 아마 씨씨티비로 다 찍게 그거 의무화할 겁니다. 그 뭐 물론 그 액체를 뽑아내는 그 용기까지 다 보이게끔, 그러니까 물로 이렇게 할 수 없게끔, 예. 그런 이제 정말 영화에서나 나오는 그런 이제 시대. 근데 뭐가 무섭냐? 그냥 선량한 이런 일반 시민이나 일, 국가에 있는 그냥 일개 그런, 그런 공무원이 전체가 전, 전 국민이 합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덤벼들 것이기 때문에 그게 무섭다는 것입니다. 어, 저들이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우리를 이용해가지고 우리를 옥죄할 수 있다는 거. 예. 예, 이상 우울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